제 다녀보면 컨테이너만 들렁 갖다 놓은 데 많거든요. 그러면 컨테이너 안에 있으면 바깥에 신발 벗을 때도 잘 없어요. 요런 식으로 하면 지금 요거 양쪽으로 요래 가지고 저건 요로 뺐고 요거 요로 뺐거든요. 요거는 지금 뭐 판 이거 있잖아요. 그렇게 안 비싸요. 사람 이거 중고했어요.
예, 전 전부.
중고하면 이거 한 장당 잘 사면은 뭐 만 원 정도 줬습니까?
아니, 일 미터 있잖아요.
예.
일 미터 그때 얼마 더나 우리 오천 원 줬나?
하여튼 이거 암만 비싸봐야 이거 한 장에 이만 원 안 넘습니다. 중고하면요. 예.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버려 보면 여기 이 공간 이렇게 만들잖아, 그죠? 이만큼. 이러면은 그 여름에 있잖아요. 농사 짓다 보면은 좀 그늘에 쉬고 싶잖아요. 그러면 그 그러고 또 비 올 때도 있거든요. 비 올 때 같으면 이 컨테이너 들렁 있으면 신발도 못 벗어요. 이런 공간이 꼭 있어야 돼요. 그래 또 농사 짓다 보면 또 수확을 하게 되잖아요. 수확하는 비 오는 날 또 수확 막 하거든요. 그러면 수확해가 여기서 작업을 좀 해야 돼요. 그래서 텃밭이라든지 농사, 농지 사가지고 컨테이너만 갖다 놓으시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뭐 크게 돈도 많이 안 들어요. 여기 사장님은 이제 직접 이제 지인분하고 뭐 용접 도와주시가 용접 직접 다 했다 하네요. 재료만 사가지고요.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건 좋습니다.
어차피니까 자기 전에 우리 물어볼기네. 백육십만 돌아가게. 떼줄, 떼줄라 하게.
위에 거만요.
예, 예.
컨테이너는 뭐 세고 옷이 한 삼백만 원 하니까요.
예, 이거 말고 저 위에 가 붙이는구만.
아, 붙여주는 거죠.
예.
그럼
재료값하고 백,
아, 요거 백육십만 원, 그죠? 띠내주면 그죠?
예.
이래가 하면 사람 뭐 사실은 이게 해보면 재료비보다 인건비가 더 비싸요.
예, 예, 예.
재료비가 다 해봐야 팔십만 원 안 됩니다.
예.
중고 사고 이러면요.
우리 왜 모르겠다. 지금 저는 모르겠다, 이거.
예. 그러니까 뭐 직접 하시면 띠내준다 해도 뭐 약 오백만 원 아닙니까?
예,
컨테이너 포함해 가지고요.
예, 예.
그래도 이 공간이 있, 있는 게 좋습니다. 밑에는 이렇게 깔면 되고, 여기 막으면 안 돼요. 막으면은 또 이게 이거 농막 그 또 조사 나오면은 띠락합니다. 뭐 한쪽에는 저 저렇게 이제 햇빛 안 좀 서, 서쪽 방향이거든요. 좀 막으시면 좋고요. 요거는 이제 연장 같은 게 놨겠네요.
예.
요거 사람 잘 구하셨네. 요, 이거 사연 오십만요.
오십, 오십만 원 들어. 예. 갖다 주고 오십만 원.
갖다 주고 오십만요. 요 연장 같은 경우는 좋고요. 요 공간이시면 좋죠. 앉아가 쉬기도 좋고요. 그 새로 농지 구매하셔가지고 농막만 갖다 놓지 마시고 요래 작업해 놓으시면 좋습니다. 여기 사장님은 이제 그 복숭밭 한 육백 평 돼요. 되는데 전지는 제가 몇 번 올려드렸는데 농사 잘 짓는 분이 정지를 하시고요. 참 퇴비 뭐 가축분 뿌렸어요.
예, 예.
그리고 또, 또 위에 뭐 다른 거 뿌렸어요.
복합비로.
복합 조금 뿌렸어요.
예.
두 포 정도 뿌렸어요, 여기. 또 밭에.
육백 평 전체에.
예.
아, 예, 알겠습니다. 그 사장님이 요거, 요래 뿌리하죠.
아, 저, 저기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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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뭐 뿌리라 하는데 이야기는 안 하는데, 농약방에 가 물어봤거든요.
예.
그래가지고 지금 같으면, 뭐 삼 차 같으면 뭐, 여러 가지 다음에 또 한, 한 달 있다 좀 뿌려 가세요.
예, 예. 골고루 뿌려주면 되지, 뭐.
예.
원래, 원래 뭐 신비 대박 나 있어. 여기 빨리 땁니다. 한 유월 십오일까지 안 갑니다.
예, 예. 예, 지금 그래가지고, 작년에 보기 십오 일 정도 되잖아요.
예.
하면 벌써 나와가지고 막 팔고 있더라고요. 예.
그러니까, 그죠. 제가 오늘 농막 그 조금 그 편리하게 하는 방법도 알려드렸습니다.